예, 이제 다시 호텔 앞으로 나왔습니다. 자전거도 이제 다 세팅이 됐고요. 제가 지금 이제 가려고 하는 카프데 포르멘테어는 멋진 uphill 위에 등대가 있는 전망이 엄청나게 좋다고 유명한 코스니까요. 한 가지 변수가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요. 뭐 당연하지, 마요르카니까. 너무 더운 날씨가 한 가지 변수긴 한데, 자, 한번 기대를 한껏 안고 떠나가 보겠습니다. 자, 카프데 포르멘토르 출발합니다. Go go! 멀리 제가 오늘 올라가야 할 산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벌써 긴장이 되네요. 산세가 예상치 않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자전거 전용도로가 나오면 완전히 편해지죠, 마음이. 이야, 이제 제 오른쪽에 말도 안 되는 풍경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 오! 야, 저 뭐냐, 윈드서핑이니? 이야, 이 바다 색깔이, 이거 말로 표현을 못하겠습니다. 에메랄드? 아예 차도하고 자전거 도로가 분리돼 있어요. 이건 진짜 초대박 아닙니까? 저와 같이 포르멘토를 올라가시는 사이클리스트들도 하나 둘 이제 눈에 띕니다. 야, 이 초반에 아직 uphill 시작도 안 했고요. 처음에 약간 이런 풍경입니다. 지금 저 완전 흥분되기 시작했어요. 지금 사이클리스트들이 많이 보여요. 이미 내려오시는 분, 올라가시는 분들 같이 갑시다. 오케이. 오른쪽으로 가버리시네. 저는 올라가야 됩니다. 이야, 가다 보니까 이 길 잃은 사냥떼들이 웬일이야. 얘네들이 이게 주택가로 왔네, 주택가로. 어? 우리로 치면 이거 멧돼지 출몰 아니야, 이거? 야, 얘들아, 이거 어떡해. 괜찮나? 자, 포르멘토르 사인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시작되는 것 같아요. 드디어 왔다. 13km짜리 uphill 시작됐습니다. 갑니다. 자, 첫 번째 헤어핀. 지금 경사도는 10%입니다. 10%. 이 좁은 길에 차랑 같이 다녀야 되니까 조심해서. 차가 많아요. 스쿠터 올라가시고. 야, 이 풍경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Oh my God. 아니네, 18km네. 18km. 아이고, 18km짜리 uphill입니다. 갑니다. 다운쳐 내려오고 있네요.
인사도 하고, 정상 한 9km 남은 지점에 이렇게 또 주차장하고 photo spot이 있네요. 네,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. 핫도그도 파네. 여기 분위기가 이렇습니다. 이렇게 수많은 라이더분들, 그 다음에 관광객들, 관광버스. <laughs> 엄청나게 붐비는 관광지네. 완전히. 핫도그도 팔고. 저 위가 photo spot인가 본데? 저 위가 등대인가? 저기는 내가 못 가겠다. 콜라나 뭐 좀 먹어야겠습니다. 나 이런 게 있을지 몰랐어. 살짝 출출한데. <laughs> 이거 최고인데요, 여기? 이런 기념품도 팔고, 각종 음료, 커피. 얘 최고다. 얘 어떻게 여기 올라가 있니? 야, 네가 이 땅의 주인이냐? 와. 얘 나 쳐다보는 거 봐, 무서워. <laughs> 자, 이제 제가 주문한 핫도그가 나왔습니다. My hot dog, right? Okay. 잘 먹겠습니다. 핫도그, 핫도그. 맛있겠다. 네, 여기는 보니까 미라도르 콜로머 라는 전망대 같은 관광지고요. 아우, 핫도그 너무 맛있게 먹고 있다. 저는 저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. 야, 이 전망대 왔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할 거냐. 야, 이 전망. 이 날씨. 야, 이거 초대박이다. 너무, 너무 멋있습니다. 자, 다시 또 uphill 시작입니다. Go go. 자, 지금부터 이 길은 차가 두 대가 못 지나갈 것 같아요. 계속 이어지는 헤어핀으로 저 위까지 올라가는 건데, 이거 보세요. 길이 이래. Oh boy. 이건 정말 조심해야 돼. 야, 정말 말도 안 되게 아름답습니다. 여긴 뭐야? 야, 길이 이제 제대로 마요르카네. Wow. 협곡, 협곡. 마요르카 협곡. 자, 앞에 차 한 대 갑니다. 저쪽에서 만약에 오면 둘이 아주 옥신각신 해야 됩니다. 매우 매우 메롱입니다. 이 상태는. 야, 올라갈수록 점입가경. 왼쪽 view는 또 이렇습니다. 계속 웃게 돼요. 너무너무 즐겁습니다. 드디어 등대가 가시권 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. 적어도 제 눈에는 그렇습니다. 야, 이 정상에 다 와가니까 길도 지금 완전 절벽에다가, 오! 야, 이야, 와, 이 풍경은 진짜 이건 초대박입니다.
지금부터는 아예 자갈길이야, 자갈길. Oh my god. 야, 이거 펑크나면 안 되는데. 완전 자갈길. 오. 와, 이건 뭐냐? 아, 이게 끝인가 봐. <laughs> 더 이상 길이 없습니다. 끝입니다. 예, 드디어 포르멘토르 등대 바로 밑에까지 왔습니다. 자전거로 올라갈 수 있는 최고 높이까지 올라온 거예요. 여기서 마요르카의 알쿠디아 그대로 다 끝내주게 내려다 보입니다. 아, 정말 성취감이 대단합니다. 저 위에 등대 <laughs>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. 아, 하지만 정말 최고의 기분입니다. 아, 포르멘토르 꼭 오십시오. 와, 마요르카 최고입니다. 마요르카. <laughs>